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이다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평선들의 흐름도 굉장히 좋고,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우상향 차트가 슬슬 완성이 되가고 있는데, 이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 에이다가 얼마나 갈수 있을까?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에이다가 여러분, 아직 그게 안 나왔습니다. 어떤 게안 나왔을까요? 자, 여러분, 제가 그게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센스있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보 막 숨기고 그런 사람 아니고요. 영상에서 다 말해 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이제 무료로 운영하는 거 아실 거예요. 유료는 어디 가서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디 가서 여러분 사기당하지 마시고, 무료로 저희 채널만 꾸준히 시청하셔도 충분히 큰 수익 나오니까, 그 부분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시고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당당하게 요청드릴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제 채널 정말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이 취소하셔도 됩니다. 심지어 악플 다셔도 돼요. 마음에 안 든다면요. 영상 내용이 정말 쓰레기 같다면 정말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말하는 유튜버또 보셨나요? 자기 채널에 마음에 안 들면 악플을 달아도 된다니. 저는 정말 그만큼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보세요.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평선도 좋고, 흐름도 좋고, 메이저 중에서 장대 양봉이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는 2023년에 나온 양봉이고요. 아직 2024년에 그렇다 할 주봉상 장대 양봉이 안 나왔습니다. 제가 최소 목표가를 1,800원 정도를 잡고 있었는데 아직 1,800원은커녕 1,200원도 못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부근만 뚫어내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미 지난주 캔들에서 이미 돌파가 되졌다고 봅니다. 이미 충분히 좋은 흐름이 나왔다고 보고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900원 정도 한 900원, 800원 후반대 뭐그 정도까지만 내려오는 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다를 장대양봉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에이다 코인에 물방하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에이다 코인뿐 아니라 우리가 3월, 4월에 정말 어떤 코인이 올라갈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주목할 만한 코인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이 코인들은 24년, 25년에도 정말 많이 오를 테마의 코인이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주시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정말 지금부터의 내용이 중요해요. 여러분, 지금부터 내용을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자연스럽게 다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지난해 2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2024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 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2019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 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온 워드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세 단어가 도지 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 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0.001달러부터, 0.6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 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 코인들이 아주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400만원 투자해서 1조 한번 사람, 900만원 투자에서 7조 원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160만 배가 올랐습니다. 160만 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160만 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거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160만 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 도지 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달 만에 3,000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달 만에 3,000배면요, 여러분. 만 원만 넣었어도 여러분, 바로 3,000만 원된 거예요, 그냥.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 1년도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봤잖아요? 바로 3,000만 원, 그냥. 만원 넣었으면. 5만 원 넣었으면은 1억 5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자, 여러분, 감이 오시죠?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앞으로 24년, 25년 불장 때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코인을 매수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런 코인 공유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도 올라왔던 코인인데요. 장기적으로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AI 사업 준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사업과 지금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24년, 25년에 우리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바로 같이 보실게요. 지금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점으로 0.00689달러 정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불장 때 정말 못해도 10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정말 많이 가면은 50달러 정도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망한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도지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처럼 엄청나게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10달러 50달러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이게 고작 1달러만 된다고 하더라도 150배 여러분 15000%가 오르는 겁니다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 이런 대박 코인 한번 대박 터지면요 여러분 진짜 150배면은 그냥 단돈 10만원만 넣어놨어도요, 우리 여러분, 그게 1500만원이 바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밈코인에는 돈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적게는 한 3만원 정도. 뭐, 정말 많이 나는 욕심이 많다 하시면은 한 10만원 이 정도만 넣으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이렇게 조금 소액 넣으셔서 그 돈이 대박 터지는 순간, 바로 여러분, 그게 중고차, 뭐 집값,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 여러분, 이런 밈코인은 소액만 넣어 놓고 없는 돈이다 생각해야지 고점까지 끝까지 들고 발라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 몇 십만 원만 넣어도 손 덜덜 떨면서 맨날 차트만 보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얼마 오르지도 못했을 때 팔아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항상 소액으로 꼭 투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혹시 모르죠 우리 여러분이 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코인이 우리 여러분의 제 2의 시바인우가 되어서 우리 여러분에게 엄청난 불을 또 안겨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몇억 몇십억 그냥 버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보이시는 번호 010-7929-3904로 우리 여러분들이 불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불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 뒷번호 네 자리 그리고 감사합니다. 뭐 불장 이렇게 짧은 문구까지 남겨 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보낸 문자인지 제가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부터 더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